안녕하세요, 1타입니다. 소르베 출시 이후 12월 아레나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아레나 이번 시즌 최신 유행 덱을 쉽게 알려드리는 영상인데요. 요즘 모바일 게임 앱플레이어가 필수죠. 녹스를 추천드립니다. 키보드 키 설정을 이용한 빠른 반응과 다양한 기능을 경험하세요. 이번 시즌 그랜드마스터 1tier 직접 찍은 경험을 바탕으로 아레나 덱 유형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소르베를 사용하는 투탱 덱인데, 먼저 찰스 투탱 덱이 있어요. 찰스, 휘낭시에, 소르베, 블랙펄, 방탄 사용하고요. 블랙펄 대신 서리여왕 사용 가능합니다. 보물은 주로 깃털을 사용하고요. 방어deck으로 쓸 경우 찰스와 소르베를 필수로 가리는데, 블랙펄 대신 서리여왕을 쓴다면 소르베와 서리여왕을 가립니다. 블랙펄 대신 서리여왕을 쓸 경우 쿨세팅과 함께 휘낭시에 호의를 받을 수 있고요. 상대가 허브 모노크를 쓰지 않는 전제로 공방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소르베 투탱deck이네요. 다음 웨어울프 투탱deck인데, 휘낭시에 웨어울프, 소르베, 허브, 방탄 사용하고요. 허브는 쿨피 섞어서 쿨 타임 15% 세팅 가능하고 보물은 주로 깃털을 사용합니다. 허브 대신 납보물과 함께 크림 유니콘 등 다른 힐러를 사용하거나 힐러 대신 딜러를 쓰면서 블랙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주로 공격 덱으로 사용하는데 허브를 사용하면 소르베 덱을 상대하고요. 이 덱을 왜 쓰냐면 허브 원탱 덱을 잡는 소르베 카운터 덱을 스펙 차이로 이길 수 있는 덱이기 때문입니다. 허브 없이 크림 유니콘을 사용하면 소르베가 없는 덱을 상대하는데요. 상대가 소르베를 쓸 경우엔 약하지만 허브 원탱 덱을 잡는 소르베 카운터를 훨씬 잘 잡는 덱입니다. 다만 두 가지 덱 모두 상대가 허브와 모노크를 쓰지 않는다는 전제가 필요하고요. 그랜드마스터1 달성하는데 크림 유니콘 쓰는 웨올덱을 주력으로 사용했고, 다른 최상위 랭커분들 중에서도 웨어울프와 소르베를 같이 쓰는 분들이 종종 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소르베가 추가되면서 저번 시즌보다 웨어울프 덱 성능이 더 올라간 느낌입니다. 두 번째 유형으로 소르베를 사용하는 원탱 덱이 있어요. 먼저 허브 원탱 덱인데 휘낭시에 소르베, 서리여왕, 허브, 방탄 사용하고요. 허브는 쿨피 섞어서 쿨 타임 세팅 15% 가능하고 보물은 주로 깃털 사용합니다. 휘낭시에 대신 찰스, 서리 대신 블랙펄, 허브 대신 크림 유니콘 대체 가능하고요. 서로 소르베를 쓰는 구도에서는 이 덱을 쓸 경우 먹이사슬 거의 꼭대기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소르베를 쓰지 않는 캡틴 캐비어 클로티드 덱이나 모노크를 쓰는 상대에게 허무하게 질 수 있는 덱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망토 원탱 덱인데 찰스, 소르베, 서리여왕, 블랙펄, 크림 유니콘 사용하고요. 보물은 주로 망토 사용하고 망토를 찰스에 적용시키면서 한 박자 빠르게 스턴을 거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즌 초반 반짝했던 덱인데요. 흑당을 쓰는 덱에 특히 약하면서 방탄을 쓰지 않는 약점이 크게 작용하고 소르베 출시 이후 덱들이 안정화되면서 지금은 잘 쓰지 않는 덱입니다. 찰스, 피감 토핑 사용하고 크림 유니콘 대신 방탄을 쓰는 안정적인 버전도 있는데 소르베, 서리여왕, 블랙펄 스펙 부담이 심한 것에 비해 다른 덱을 압도하는 장점이 부족하고 특히 캡틴 캐비어에 약해서 역시 지금은 잘 쓰지 않는 덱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소르베를 쓰지 않는 투탱 덱이에요. 먼저 캡틴 캐비어 투탱 덱이 있는데 자구마, 휘낭시에, 캡틴 캐비어, 블랙펄, 방탄 사용하고요. 보물은 주로 깃털을 쓰는데 덱 컨셉에 따라 낫과 모노크를 쓸 수도 있고 자구마 대신 찰스를 쓰기도 합니다.
공격과 방어 무난한 성능을 보여주는데 허브를 쓰는 원탱 소르베 덱을 이기기도 하고요. 최근 트렌드 말씀드리면 파워 인플레로 블랙펄 피감 세팅이 보편화되면서 자고마는 4초 시작, 휘낭시에가 3초 시작으로 빠르게 스킬을 쓰면서 블랙펄 쿨이 낮은 단점을 보완하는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자고마와 캡틴 캐비어를 가리면서 소르베 덱과 구분하기 어렵도록 bluffing을 거는데요. 다만 캡틴 캐비어를 딜러로 쓸 경우 공격력 토핑이 강제되기 때문에 전투력으로 구분이 쉬운 점은 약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클로티드 모노쿨 투탱 덱인데 자고마, 휘낭시에, 클로티드, 블랙펄, 방탄 사용하고요. 이 덱은 소르베, 원탱덱, 투탱덱 가리지 않는 킬러 성능이 나옵니다. 다만 클로티드가 다른 딜러에 비해 초월 등급이 낮을 경우 제 성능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보물은 모노쿨을 사용하고 클로티드 대신 샵에서 쓰기도 하는데요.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상대 방탄의 버프를 허용하지 않는 부분이고 현 시점 최상위권에서 가장 유행하는 덱입니다. 세팅 핵심은 아까와 마찬가지인데 클로티드를 쓸 경우 블랙펄이 호의를 못 받기 때문에 올피감이 강제되고요. 자고마는 4초 시작, 휘낭시에는 3초 시작 이렇게 세팅을 해야 제대로 작동이 됩니다. 네 번째 유형은 소르베를 쓰지 않는 원탱 덱인데요. 먼저 뱀파 원탱 덱 소개드리면 휘낭시에 클로티드, 블랙펄, 뱀파이어, 방탄 사용합니다. 보물은 깃털 사용하는데 가끔 낫을 쓸 수 있고요. 클로티드 올쿨 토핑 가능하고 뱀파의 쿨을 섞어서 3초 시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패치 전에 무난한 공방deck으로 사용했던 덱이지만 소르베와 허브를 쓰는 덱에 매우 약하고 전투력으로 구분이 쉽기 때문에 최근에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음 크림 유니콘 원탱 덱인데 휘낭시에 딜러, 블랙펄, 크림 유니콘, 방탄 사용합니다. 투힐 덱이라고 볼 수 있고요. 보물은 깃털 사용하고 딜러 자리에 에스프레소, 캡틴 캐비어, 클로티드, 샤벳, 에클레어 등 다양한 딜러 사용합니다. 다음 3딜러 원탱 덱이 있는데 휘낭시에 캡틴 캐비어, 에클레어, 블랙펄, 방탄 사용하고 에클레어 자리에 다양한 딜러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보물은 깃털이나 낫을 사용하고요. 소르베에 고장나기 쉽고 투탱deck 성능이 더 상위 호환이라서 사용 빈도가 줄었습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소환deck인데요. 샤벳, 펌킨파이, 오이스터, 모카, 방탄 사용합니다. 오이스터는 피감 토핑 4개, 쿨토핑 1개 섞어서 쫄 3마리를 소환하고요. 원탱deck을 상대할 경우 샤벳 대신 클로티드를 사용합니다. 특히 모노콜을 쓰는 투탱deck을 철저하게 저격하는 덱이고요. 그랜드마스터1을 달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덱입니다. 다만 소환 보물을 쓰기 때문에 방어용 보물 사용이 어렵고 방탄을 제외하면 방어 스킬도 없기 때문에 초월 토핑 등 스펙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그 외에 소개드리지 못한 덱이 더 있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아레나 덱을 한눈에 정리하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덱 종류 설명에 집중하고 토핑은 약식으로만 설명드렸는데 다른 공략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겠네요.